사도신경으로 구월 이십일 중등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베냐민 지파에 기스라 이름하는 유력한 사람이 있으니 그는 아비엘의 아들이요 스롤의 손자요 베고랏의 증손이요 아비아의 현손이며 베냐민 사람이더라. 기스에게 아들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사울이요 준수한 소년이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보다 더 준수한 자가 없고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더 컸더라. 사울의 아버지 기스가 암나귀들을 잃고 그의 아들 사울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한 사환을 데리고 가서 암나귀들을 찾으라 하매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사알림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그곳에서는 없었고 베냐민 사람의 땅으로 두루 다녀보았으나 찾지 못하니라. 그들이 숩 땅에 이른 때에 사울이 함께 가던 사환에게 이르되 돌아가자. 내 아버지께서 암나귀 생각은 고사하고 우리를 위하여 걱정하실까 두려워하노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보소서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을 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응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우리가 가면 그 사람에게 무엇을 드리겠느냐. 우리 주머니에 먹을 것이 다하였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릴 예물이 없도다. 무엇이 있느냐 하니 사환이 사울에게 대답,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내 손에 은 한 세겔의 사분의 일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람에게 드려 우리 길을 가르쳐 달라 하겠나이다 하더라. 옛적 이스라엘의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으려 하면 말하기를 선견자에게로 가자 하였으니 지금 선지자라 하는 자를 옛적에는 선견자라 일컬었더라. 사울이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내 말이 옳다 가자 하고 그들이 사람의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 성읍으로 가니라. 아멘.
어, 오늘 우리 마음의 그릇을 준비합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 전하려고 합니다. 어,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선지자 사무엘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 위에 왕으로 세울 한 인물을 준비하시는 장면이 어, 언급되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에는 사울로 하여금 자신에게 기름 부을 선지자 사무엘을 어, 만나게 되는 이 전 단계의 상황에 대하여서 묘사합니다. 사실 우리가 이 결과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사울이 왕으로서 제대로 하지 못했던 사람이라는 생각을 할 수는 있지만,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구하는 세세한 부분을 받아들이신 하나님에 대한 응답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장황한 설명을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의 방법으로 이 세상에 알아서 당신의 정의를 실현시키고 또 벌을 내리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공의라고 하는 모두가 인정할 만한 공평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정의를 실현시키려고 하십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이렇게 하면 너희의 죄를 사해 주겠다고 어려운 고행이나 벌을 내리셔서 단번에 그것을 끝내거나 또는 아담과 하와를 그 자리에서 죽이시는 방법으로 알아서 하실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인류의 법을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마음대로 해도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굳이 어, 자신의 아들을 내어주시는 그 스스로 큰 고통을 감내하는 선택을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창세기 삼 장에서 먼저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어려운 선택을 하셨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공의, 누구나 고개를 끄덕일 만한 그런 정의로운 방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는 야곱의 형 에서가 어, 에서를 피해, 피해서, 어, 야곱이 에서를 피해서 달아날 때에 베델에서 어, 그 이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에 꿈에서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고 그 꼭대기는 하늘에 닿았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사닥다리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 모습이 성경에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 위에, 구름 위에 사닥다리 위에 서, 서셔, 서셔서 야곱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해하기 어려운 것이 왜 이렇게 때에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다른 식으로 다른 방법으로 나타나시는지 의문이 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모세에게는 어떻게 나타나십니까? 하나님께서 불이 붙었지만 타지 않는 떨기나무 가운데 나타나십니다. 또 사사기에는 어떻게 나타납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그들 가운데 사사들에게 임하여서 그 사, 여호와의 사자를 통하여서 말씀을 전해주시고 또 해결책도 주시는 모습을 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통해서 일관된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만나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마다 다른 방법으로 나타나심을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왜 하나님은 이렇게 일관성이 없게 나타나실까 하는 생각을 해보지 않았나요? 창세기 이십팔 장으로 돌아가서 이때의 사닥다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이유는 신학자들에 의하면 당시에 고대 근동지방에 신이라는 어, 존재, 신이라면 자신의 모습, 모습을 직접 나타내지 않는 것을 신으로 어, 그때, 그때 당시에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직접 나타났다 이러면은 그때부터 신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사닥다리와 하나님의 사자들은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 위에 서서 구름 위에 가려서 안 보이시면서 야곱이 평소에 그, 고, 그 고대 근동 지방에 살았던 아, 신이라는 분이 이런 사람이라는 막연한 그 마음 그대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신 겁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없으시고 항상 공의를 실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인간은 모두가 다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똑같은 성령을 부어주시지만 어떤 사람은 찬양을 통하여서 은혜를 받게 되고 또 어떤 사람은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기도 하며 또 어떤 사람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며 은혜를 받기도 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간증을 하기도 하고 기적을 체험하기도 하고 병고침을 받기도 하죠. 이렇게 하나님은 동일하시지만 우리의 생각이나 성격, 행동과 우리의 삶이 그리고 우리의 가치관이 너무나도 각각 다르기 때문에 다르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성격과 상황에 맞춰서 역사해 주시는 것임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같은 하늘 아래에 다르게 역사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라고 생각, 어, 말합니다. 하나님이라, 하나님이면, 하나님은 A라는 사람에게 준 풍성한 은혜를 똑같이 또 똑같은 방법으로 B라는 사람에게 주지 않으십니다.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그 두 사람이 똑같은 은혜와 똑같은 감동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교회에서 어, 저와 같은 사람에게 받은 은혜, 은혜가 다르고 또 장로님께 임한 은혜가 다르며 권사님이나 집사님께 임한 은혜가 다르고 또 선생님과 또 여러분이 받은 은혜와 은총이 다르며 또 주어진 상황이 다릅니다. 어떻게 같은 은혜를 받고 축복을 받고 같은 나눔을 똑같은 간증을 하겠습니까? 그런 우리에게 우리에 맞게 하나님께서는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너무도 미련해 보이지만 너무도 어렵, 어렵고 복잡해 보이지만 그런 식으로 우리에게 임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고 또 우리를 다시 일어설 수 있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문제는 그 은혜를 담는 우리의 그릇입니다. 사랑하는 중등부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그릇에 따라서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마음의 그릇을 우리가 어떻게 준비하느냐입니다. 그 준비를 통하여서 우리가 금그릇이 됐든지 은그릇이든 또 하나님의 쓰시기에 잘 맞는 그릇이 되려고 노력을 하여서 또 뭐 질그릇이나 나무그릇이나 이런 것이 있다가 우리가 업그레이드 해야 되겠나 이런 얘기를 뭐 이런 생각을 해서 뭐 최종적인 결과적으로 그릇이 어떤 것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쓰시기에 맞는 그릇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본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원했던 왕이 누구였습니까? 그들은 자신들의 요구에 부합하는, 자신들의 말을 잘 들어주고 지금 현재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왕, 그리고 전쟁에서 승리하는 사령관을 모시려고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순종하는 왕이 아니라 자신들의 필요에 따른 그런 왕을 요구한 것입니다. 하나님 바로 그 요구를 충족하는 왕을 세우기 위하여서 사울을 택하셨습니다. 사울은 바로 그러한 그릇이었던 것입니다. 물론 사울은 이후에 자신의 그 그릇 안에 사람들의 필요와 사람들의 요구를 꾸역꾸역 채워 넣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은혜를 넣을 그릇에 다른 것을 채워 넣었던 사울은 결국 하나님의 버림을 받게 됩니다. 그가 버림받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흘러나가는 그런 그릇이 되어야 하는데 그 그릇에 다른 것을 채워 넣어서 더 이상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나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중등부 여러분, 지금 우리는 우리의 요구나 우리의 필요를 관철시키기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말씀을 보고 있지 않, 않습니까? 지금 이 예배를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따르며 하나님만을 위하고 주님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요구에 맞춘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서 바로 그런 그릇이 되어서 주님의 은혜를 흐르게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주님이 보시기에 어떠한 그릇으로 준비되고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이 쓰시기에 귀한 그릇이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필요에 맞는 아버지 세상의 빛으로 소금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중등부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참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이 코로나 사태가 더 이상 아버지 하나님 진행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럼을 통하여서 우리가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게 하여 주시며 또한 이 모든 아버지 하나님 교회에서에 대한 행사들이 잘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안타깝게도 아버지 하나님 이번에 여름에 준비되었던 수련회가 아버지 진행되지 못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러나 주님 더 귀한, 더 아버지 놀라우신 주님의 축복과 은혜 가운데 또 수련회를 준비하며 또 집회를 진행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시간이 마련되어서 더 큰 은혜, 주님이 주시는 그 놀라우신 은총을 받을 수 있는 우리 중등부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한 주간 살아가게 됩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 한 주간 주님께서 늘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의 역사가 온전히 주님께서 쓰실 그릇이 되어서 준비되기를 원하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그 놀라신 은혜 가운데 그 축복을 받아 우리가 그 축복을 흘, 흘려보낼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바라는 주의 귀한 모든 자녀들 가운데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어, 어, 기도할 때 말씀을 드렸지만 어, 중고등부 연합 수련회가 이제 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결국 취소가 되었습니다. 안타깝지만 또 다음에 좋은 기회가 어, 생겨서 많은 은혜 받을 수 있는 어, 집회를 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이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말씀과 기도로 준비할 수 있는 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예배를 마쳤습니다. 또 한 주간 승리하는 여러분 되세요. 안녕!